테라리움 만들기 재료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유리수반이에요. 유리수반, 투명띠, 생모래, 색자갈, 식물, 그 다음에 흙, 그다음 꾸미기 재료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우선 이 투명띠를 이 원의 크기보다 살짝 작게, 이 원 크기의 테두리에는 우리 생모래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생모래가 채워지는 부분을 좀 남기고 이렇게 해서 띠를 맞춰주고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이래서 이 원에 맞춰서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그리고 우선 우리가 화분의 이 크기가 이 수반보다 작기 때문에 아래 부분을 흙으로 좀 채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생모래를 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숟가락을 이용해서 흙을 자, 천천히 살살 부어줍니다. 벽에 흙이 많이 묻지 않도록 조심해서 해주세요.
그때처럼 웃어본 적 없어. 세상이 마냥 좋은 적 없었어. 눈부신 네가 없어서 앞을 못 본다고 떠나간 너를 탓할 때마다 너 때문에 내가 살았는데 너 때문에 너무 행복했는데 어떻게 목숨 같은 너를 그렇게 울렸냐고. 오히려 슬픔은 또 너를 데려와. 너 때문에 이렇게 산다고.
너 때문에 못 쓰게 된
흙을 반 정도, 대략 반 정도 흙 꾹꾹 눌러 담지 마세요. 반 정도 채우신 다음에 띠를 올리시고, 띠를 올리시면 어느 정도, 자, 여기 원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식물을 거꾸로 뒤집어서 상하지 않게끔 자, 해주시고 상하지 않게 이렇게 살짝 잡으신 다음에 흙을, 자, 뿌리가 많지 않는 식물이라 흙을 먼저 채워줄 거예요. 자, 그 위에 화분에 있었던 흙을 더 채워서
늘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하고 늘 혼자 추억하고 혼자 무너지고
자, 위로 올리고, 이 눈꽃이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낱개로 떨어져요. 그러면서 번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떨어진 거는 옆에 놔뒀다가 살짝 옆으로 올려주면 또 뿌리를 내리고 산답니다.
늘 혼자 외면하고 혼자 후회하고
자, 이렇게 어느 위치를 어느 정도 가운데다 두시면서 스푼을 이용해서
아닌 척을 하고
자, 안쪽으로 흙을 더 넣어줄 거예요. 조심조심 깨끗하게 해주세요. 깔끔하게.
언제나
자, 돌려가면서
거릴 뿐 사랑해 널 사랑해 불러도
식물들은 다 제각기 각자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햇빛과 물에 따라서, 영양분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기 때문에 지금 모양으로 이 살짝 틀어졌다 해도 저희가 돌려가면서 키우다 보면 얘가 다시 제자리를 잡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제멋대로 왔다가
식물을 어느 정도 이렇게 먼저 자리를 잡고,
왔을 때
자, 이제 이 유리의 이 옆부분에 모래를 채울 거예요. 모래를 살짝. 자, 이제 생모래를 옆으로 채워볼 거예요. 생모래는 스푼을 이용해서, 자, 색은 내가 어떤 색을 먼저 선택하느냐 상관이 없어요. 저는 노란색부터 하겠어요. 자, 스푼을 이용해서 살짝 옆으로 제껴주시고 스푼으로 이렇게, 자, 부어주시는데요. 부어주실 때 옆면이, 자, 옆면이 요렇게, 자, 보이시나요? 요렇게 옆으로 퍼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모양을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 한쪽은 높게, 한쪽은 얕게. 그래서 모양에 굴곡을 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쪽을 좀 높이셨으면 한쪽은 좀 낮게 해주시고 또 다른 쪽에도 부어서 돌려주시고요. 이 식물은 너무 옆으로 틀어져 있어 가지고, 자, 옆으로 살짝, 그다음에 노란색을 이렇게 부었습니다. 너무 얇게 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두께감 있게 부어주셔야 됩니다. 자, 노란색을 했다면 이번에는 초록색, 아니 하늘색을 한번 부어볼까요? 하늘색도 위로 두께감 있게 쭉 부어줍니다.
그래, 아직 내 가슴에 믿는다 사랑.
또 숟가락을 이용해서 옆으로 부어주고요. 또 다른 쪽도 부어서 느낌 있게 부어줍니다. 옆에 흘리지 않게 조심해서 해주세요. 이번에는 핑크색으로 부어보겠습니다. 분홍색 생모래를 또 조심스럽게 부어서
나는 그댈 알고 있습니다.
그 흙을 누르지 않게끔 색 모래를 채워주세요.
말하지 않아도
자, 마지막이라서 살짝 위로 타고 넘어오죠.
그런 나와 닮은 것이 많은 아픈 사람이죠.
이렇게 부어서,
사랑 따윈 배워보지 못해 잘 알지 못할 걸 나는 알죠.
저게 좀 모자란 부분에 고.
하지만 그대란 사람 운명인
자, 생모래를 띠 있는 데까지 부으셨다면, 자, 살짝살짝 서서 수평을 맞춰 주시고요. 자, 옆부분은 요렇게 색깔이, 자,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었어요. 자, 요렇게 하시고, 자, 위에를 모래를 위에까지 완성하신 다음에 띠를 빼주실 거예요. 살살살살 조심조심 흔들리지 마시고 조심조심 빼실 거예요. 식물 위로 쏙 빼면 그대로, 자, 그대로 깔끔하니 그대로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살살살 식물을 예쁘게 털어주시고, 자, 눈꽃선인장의 이 가시는 손에 그렇게 찔리지 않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장갑 끼시고 살살살살 문질러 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됐다면 이제 생모래를 이용해서 테두리를, 자, 이렇게 꾸며주실 거예요. 모래를 여기 위까지 채우지 마시고요. 한 0.5cm 정도 남기시고 이 색 자갈을 해주실 거예요. 너무 많이 뿌려서 무거워지면 식물의 뿌리를 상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살짝만 덮어준다는 생각으로
그 사람이 나를 슬프게
오이오이 준다는 생각으로 살살살살. 자, 옆으로 이렇게 흘릴 때는 숟가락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주시면 더 깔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주었어요. 좀 전에 하나 떨어진 이 눈꽃선인장 있죠? 이거는 살짝 옆에다가 심어주시면 여기서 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간답니다. 자, 요렇게 색자갈까지 올려주었어요. 그러면 이제 예쁘게 보이는 모습에, 예쁘게 보이는 곳에다가 우리 이제 꾸미기 재료 소품을 올려줄 거예요. 자, 울타리도 있어요. 울타리를 살짝 구부려서 옆에다 저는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살짝만 해주세요. 너무 많이 누르지 마시고 살짝 서 있을 정도만 해주시고, 자, 우와, 대형버섯이에요. 버섯도 여기 이렇게 끼워서 장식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꼬마 인형들도 장식을 할 거예요. 꼬마 인형들은 앉아있는 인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앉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주보고 앉혀도 되고, 다른 곳에 앉혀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저를 바라보게 이렇게 앞을 바라보게 앉혀도 되고요.
어느새 길어진 그림자를 따라서 따끔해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
자, 이렇게 귀엽게 앉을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손을 마주 잡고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꼬마 선인장 여기. 자, 앉혔습니다.
걸요.
자, 이제 완성했는데요. 옆모습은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돌리면 옆에 생모래가 알록달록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조금씩 이 거리 그 위로 그대를
자, 아이들이 이렇게 앉아서 바라보고 있으니까 참 귀엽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찾는 꽃을 바라보며.